어머니가 이제 제 생일을 몰라가지고 잊어버린 거예요. 우리 구남매를 낳으셨는데 그래가지고 점쟁이한테 가서 겉보리 한 대 주고 물어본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점쟁이가 이제 가르쳐 준 거죠. 가르쳐주면서 이렇게 말을 붙였대요. 야를 잘 키우면 나중에 호강하니까 잘 키워.
아,
그랬대요.
어,
예.
그래서 어머니가 평생 저를 보기만 하면 넷째야, 얘야, 너는 잘 돼. 수준 낮은 얘기 하나 더 하고 갈게요.
네.
이 점쟁이도 사실은 우리 윤 부부께서 이렇게 잘 이용하는 그런 류의 분이잖아요. 예언을 하고 얘가 잘 될 거야 뭐 그거 똑같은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일설에 의하면 그 오 대 명산을 다니면서 이재명 죽어라, 이재명 죽어라 이런 걸 했는데 내가 안 죽었잖아요. 왜 안 죽었을까? 근데 그럴 때 정확하게 타겟을 정하지 않고 잘못 타겟을 정하면 역살을 맞아요.
아,
그래가지고 이걸 했는데 내가 안 죽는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도로 맞아가 자기가 죽었다는 설이 있어.
어,
근데 왜 안 맞았냐? 내 생일을 누구도 몰라. 그 점쟁이만 알지도 모르지.
어.
저도 그 점쟁이가 숨겨주지 않았을까?
어,
이때를 대비해서? 예, 저는 지금 경고죠. 나한테 살을 아무리 쏴도 소용없다. 내 생일을 나도 모른다. <laughs> 역살 맞는다. 나한테 살 쏘면.
아니, 근데 꼭 그 점술이 아니더라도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은 나중에 자기에게 나쁜 영향으로 돌아온다고 하잖아요.
그럼요. 그거는.